그렇지만 그 정의라고 하는 부분이, 그 엄마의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렇게 아플 수밖에 없다는 걸 알지만 부처님 열심히 믿고 기도하셔서 그 아픔 극복하시고 당신이 행복해야만 자식의 미래 또한 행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셨다고 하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감사합니다. 예, 대구 사는 불자입니다.
대구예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어떤 사연을 전화 주셨나요?
아, 제가 원래 육십하나고, 예, 삼재가 들었다고 삼재가 꼭 있는가 싶어가 전화를 했습니다.
네.
궁금했어요.
아, 삼재 때문에요?
네네.
네.
예, 그래가지고,
그래, 삼재, 삼재가 오래 들으셨는데 뭐 어려운 일이 있으셨습니까?
예, 예. 제 사랑하는 아들이
네.
이월달에 암 선고받고, 삼월, 삼월달에
아, 아,
갔어요.
음, 아드님과 이별을 하셨군요.
네.
얼마나 마음이 아프십니까?
말로 다 못합니다.
음, 근데 그, 그, 보살님 아드님이 그 암으로 이렇게 발병이 된 것이 언제부터입니까?
예. 일월달에 알아가지고요.
음력 일월 달에요?
아, 아, 양력으로 일월달에요.
양력 일월 달에요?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이월 한 달 동간화 삼월 이십팔일 날 갔어요.
음. 네.
두 달도 채 못 있다 갔어요.
아유, 얼마나 마음이 아프십니까? 네, 보살님 어쨌든 아드님은 이미 이제 가셨잖아요.
예.
아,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가는 인생일 수밖에 없었으니까 너무 마음만 아파하지 마시고 가, 가신 아드님보다 더 그, 그 몫까지 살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 마음을 못 뺏는데 잘 안 돼요.
그 얼마나 힘드실까요? 당연하죠. 뭐 저도 이렇게 듣는 마음도 아픈데 겪으시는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아, 네,
그래가 어디서 물으니까네, 어떤 손님은 삼재가 어딘도 가고, 어떤 손님은, 어, 육십 하나의 삼재는 굉장히 치고 나간다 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비방도 쓰고 다 했어요.
네, 네, 네,
아들만 둘이거든요.
네.
작은 아들이 갔어요.
아, 네, 둘째 아들이, 네.
예, 예.
근데 어쨌든 뭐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그 두 번째 화살은 맞지 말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래 보면 무엇 때문이라고 하는 부분을 자꾸 이렇게 짚다 보면 어, 그 부분이 삼재일까 뭘까 이렇게 이제 약한 마음으로 다 마음이 다 의심이 가고 다 무엇 때문일 거라고 하는 쪽의 생각으로 자꾸 마음이 모아지는데 이미 제가 생각할 때는 발병이 된 것은 삼재보다 훨씬 이전에 발병이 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예, 예. 네. 그렇게 말하면,
그러니까 삼재라고 하는 부분으로 그 원인을 다 이렇게 짚어가기 너무 좀 논리상 안 맞는 것 같아요, 보살님.
그거 다 제 잘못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보살님 그렇게 생각하시면 두 번째 화살을 맞는 거나 똑같지 않습니까? 아드님이 섭생을 하시는 부분에 문제가 있었던 거고 아드님이 사시는데 스트레스가 있었기 때문에 발병이 된 거지, 보살님 삼재 때문에 아드님한테 그런 병이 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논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주위에서 자꾸 삼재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재미시 돼가지고 우울증 진단도 받고 했거든요.
아니, 그, 그건 그렇지가 않아요. 근데 그건 너무나 잘못된 판단인 거고요, 보살님.
네.
세상에 어떤 부모가 내 자식 안 되길 바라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네.
보살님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드님 위해서 기도하셨을 거고요.
예.
아드님 위해서 근심하셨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삼재라고 하는 부분은 보살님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나 삼재는 다 올 수 있는 일이거든요.
네.
그 삼재라고 하는 부분은 누구에게나 구 년에 한 번씩 삼재가 오게 돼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삼재라고 하는 부분이 뭐냐면 물, 바람, 불에 의해서 재난의 위험이 강하다라고 하는 부분이지, 그걸 통해서 무조건 어떤 어려운 일이 다 닥쳐온다라고 하는 확신은 아니에요. 그리고 삼재라고 하는 부분과 불교는 관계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불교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부분인데 과거로부터 어떤 그런 풍습이 있었기 때문에 불교의 입장에서 그 삼재로 불안해하고 있는 많은 분들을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삼재불공도 하고 또한 그 축원도 드려주고 하는 거지, 불교와 삼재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냥 풍속으로 이어져 오는 부분이 확률적 부분에 그냥 믿음이 있었을 뿐이거든요.
네네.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삼재 들은 사람들도 고집해서 하는 사람도 있고, 그 삼재 들은 해에 막 그 사업이 번창하는 경우도 있고, 삼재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더 일이 잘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럼 삼재라고 하는 부분을 뭐를 하자는 거냐면은 그럴 위험이 있으니 조심해서 살자. 평상시에도 살았던 부분이지만 더 조심해서 살 수 있는 부분으로 마음을 내면 삼재가 액땜이 되는 거지, 삼재 때문에 아들이 잘못되거나 삼재 때문에 안 일어날 일이 일어났다거나 그런 부분의 믿음은 잘못된 믿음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보살님.
예.
보살님 잘못하신 거 없으니까 오히려 먼저 가신 아드님 한 명으로 갔으니 돌아가신 그 길이 보다 좋은 곳으로 보다 행복한 삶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주는 어머니가 되시는 게 훨씬 가치 있는 일이에요.
예, 예. 예, 예, 저도, 예, 저도 그러고 계속 기도합니다. 좋은 데 가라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너무 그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는 보살님 때문에 갔다는 생각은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네. 그래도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아예 생각이 나는 부분까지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보살님 당연하죠.
<laughs> 예, 예.
내 살붙인데 내 아들인데 어찌 생각이 안 나겠습니까?
네.
그런데 그 생각을 많이 해서 아파한다고 해가지고 아드님한테 도움이 될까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보살님도 좋고 아드님도 좋을 수 있는 게 뭔가 생각해 보세요.
예. 네. 빠지, 아, 저, 기도하는 것밖에 없겠지.
그렇죠. 서로 좋을 수 있는 일은 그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파하지 마시고 오히려 생각은 안 할 수 없겠지만 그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하시고.
네네. 방송 보다가 스님 전화번호를 몇 번 눌렀고 문자도 날라고 이 마음을 한 전하려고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보살님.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스님, 스님 하는 이야기 잘 듣고 마음을 바꾸시는 게 아드님 위한 길이에요.
예, 예. 예, 예.
보살, 보살님 아드님이 가시는 그 길이 편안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근데 보살님이 아파하시면 아들님 마음 편안할까요?
아니겠지.
안 편하겠죠.
안 가면서 엄마 걱정, 엄마가 문제다, 이 하던데.
그럼요.
엄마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한 번 더 웃어주시고 더 용기 있게 더 이렇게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으로 아드님 배웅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기도하시고요.
예, 예.
용기 내시고 평상시보다 더 잘 드시고 더 많이 웃으시고 더 많이 기도하시고 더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아드님도 원할 겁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스님.
네.
정말 감사합니다.
어, 모든 부모가 자식을 걱정하지 않는 부모는 없을 겁니다. 근데 그 앞에 보내는 부모의 마음은 아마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근데 아파한다고 해가지고 그 아드님에게 도움이 될 거라면 아파라고 답을 주겠죠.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렇지만 그 정의라고 하는 부분이, 그 엄마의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렇게 아플 수밖에 없다는 걸 알지만 부처님 열심히 믿고 기도하셔서 그 아픔 극복하시고 당신이 행복해야만 자식의 미래 또한 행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힘내고 용기 낼 수 있는 어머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